번지는 다양한 유튜버나 플레이어들을 초청해 질문을 받고 답해주는 팟캐스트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 발표한 12월에 있을 시련의 장 밸런스 패치 발표 이후 분위기가 많이 술렁이고 있는 만큼 여러가지 추가 정보는 조금이라도 좋기 때문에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알아보죠.
구독은 자유입니다.
처음 말씀드릴 거는 어깨치기, 소위 말해 어깨빵의 너프 예고는 타이탄 유저들의 정신을 아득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수호자들, 즉 플레이어들의 체력이 시련의 장 평균 200 이상인 것을 생각하면은 두 번에서 세 번을 맞춰야 죽는다는 것이죠. 이건 엄연하게 데스티니 가디언즈의 1년차, 그러니까 붉은 전쟁부터 오시리스의 저주, 전쟁 진흥 시기 때 있었던 허약한 시기를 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하죠. 그리고 질문도 1년차 시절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에 저희는 1년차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는 이유는 마녀 여왕에 있을 하위 직업 3.0에 대한 초석을 다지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말했고, 번진의 소식을 살펴보면 낡은 것은 버리고 기존의 것을 발전시켜 새로운 조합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라는 말과 새로운 플레이 스타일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공처럼 상, 조각 등을 섞어서 어깨치기 한방 빌드를 만들 수도 있음을 암시하고 있죠. 그리고 번지는 하위 직업 3.0과 관련된 테스트를 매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들은 테스트할 수 없죠. 번지도 그 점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테스트하지는 못한다고 말했죠. 물론 그것이 버그나 각종 문제가 발생했을 때 커버 쳐줄 수 있는 이유는 제공하지 못합니다. 번지는 제일 약한 하위 직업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더 빠르게 회복되는 것을 느낄 수 있겠지만 이거는 아직 진행 중인 작업이라고 합니다. 하위 직업이 지나치게 강력하지 않게 하면서 동시에 약한 하위 직업을 상향시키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과 능력 재사용 대기시간 변경은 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일부 경위 장비의 변경도 설명했습니다. 제작진의 말로는 헌터의 상위 방어구 옴니큘러스는 상당히 핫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옴니큘러스는 연막탄 2개를 소지할 수 있고 은신하면은 데미지 저항을 얻으며 아군이 은신이 되면은 은신된 아군은 데미지 저항을 얻고 연막탄 재사용 대기시간이 회복되는 능력을 가진 이 방어구는 어떻게 핫해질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류탄으로 적을 죽이면은 재사용 대기시간이 회복이 되는 경위는 너프된다고 합니다. 이런 경위가 뭐가 있냐 싶으시겠지만 그건 바로 타이탄의 잿빛 기상입니다. 네, 마니아층이 있는 방어구이죠. 융합수류탄의 투척 속도가 증가하고 즉시 폭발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융합수류탄으로 적을 죽이면은 수류탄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회복이 되죠. 타이탄 분들은 또 머리가 폭발하실 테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거는 저번 소식에도 언급을 했지만 다시 언급드리면은 유동수류탄은 접착식 수류탄입니다. 그리고 이건 12월 패치에서 즉사기로 바뀌죠. 그렇다고 모든 접착식 수류탄이 이렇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타이탄 워록의 접착식 수류탄 또한 붙이면은 한 명 잡고 시작하는 것은 아니게 된다는 것이죠. 이거를 이어서 이야기하면은 헌터도 다른 직업들처럼 즉사기가 있습니다. 바로 태양트리의 투척단검이죠. 이 투척단검은 머리에 맞출 경우 즉사하는 즉사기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발표된 밸런스 패치 노트에 유동수류탄이 즉사기급으로 데미지가 바뀌고 다른 접착식 수류탄은 이 유동수류탄과 다르다고 언급했으며 투척 단검 또한 특별한 언급이 없음으로 인해서 엄연하게 두 개의 즉사기를 가진 직업이 됐습니다. 하지만 다른 직업들은 이 즉사기가 없죠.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저희는 실력이 높으면 그만큼 얻는 것이 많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투척 단검 또한 높은 실력을 요구하죠. 그건 맞아. 높은 실력을 요구하지. 나는 잘 안 맞더라고. 어깨치기도 페레그린 각반을 통해서 즉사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있을 하위 직업 3.0에서는 이것에 대한 빌드를 만들 것입니다. 어깨치기는 지금까지 쓰기 어려웠던 만큼 빗 맞췄을 때의 기분은 정말 더럽습니다. 그래서 어깨치기를 사용하기 쉽게 만들면서 즉사기가 아닌 것으로 변경이 됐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자, 타이탄 분들 이야기해봅시다. 어깨치기를 쓰셨던 분들은 모두 다 아실 겁니다. 조금만 떠 있어도 맞지 않고 앞에 거리가 모자라서 맞지 않을 때도 있죠. 어쨌든 그래서 사거리 에임 어시를 늘림으로 인해서 맞추기는 쉬워지니까 즉사기는 아니게 된다라는 것이 입장입니다. 그래도 너무하잖아. 어쨌든 이러한 능력 변경으로 인해서 많은 인원들이 잘 쓰지 않았던 무기 특성인 원천이나 폭파 전문가 같이 능력 회복이 있는 특성을 찾는 것 또한 목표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잠깐만, 이러니까 진짜 원천이 시련의 장 조커픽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진지하게 들어요. 다음 내용은 자해를 하면은 능력을 활용해서 궁극기라던가 다른 능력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해를 노리는 방법은 안 돼요. 그리고 텔레스토가 또 이런 것들을 박살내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희망한다고 하니까 그냥 기도한다고 표기해도 되겠죠. 여러분들께서 패치 노트를 보고 의아해 하실 내용 중 하나는 궁극기 티어입니다. 궁극기는 이제 티어별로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달라지는데 5단계가 제일 빠르고 1단계가 제일 느립니다. 그런데 헌터의 시공 궁극기인 침묵과 돌풍이 4단계에 있다는 것이 의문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분들께서는 진정하고 이 단계는 지속적으로 변경이 되고 여러분들께서 번지에게 피드백을 주면은 이 궁극기 단계는 계속 변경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시공은 빛의 저편에서 지나치게 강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도 띠꺼워했고 저도 띠꺼워했고 우리 모두 띠꺼워했던 그 이름 시공 말이죠. 제작진이 언급하길 시공은 지나치게 강했고 그 어떠한 것도 이렇게 강하게 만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도 번지 넷에서 확인이 가능한 정보입니다. PVE와 시련의 장 밸런스는 다르게 적용이 될 것입니다. 예시로 헌터의 회피는 지나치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짧기 때문에 너프를 한 것이고, 이거는 PVE와 다를 것이고 투사체의 유도력 같은 것도 무마시킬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능력 궁극기의 재사용 대기 시간은 시련의 장에서 더욱 느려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더욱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할 경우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마지막으로 번지는 현재 가장 많은 개발팀을 데스티니에 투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개발팀은 밸런스도 확인하고 있죠. 물론 여러분들께서는 아니, 인원이 그렇게 많이 투입이 됐는데 이 정도밖에 못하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뭐 어찌 알겠습니까? 탐방하지도 못하는데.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두서 없이 정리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뭐 다 아는 정보를 전달한 것 같기는 하지만 이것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정보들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댓글에 생각을 공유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